잔이 이뻐서 그런가 그냥 술이 그냥 다네 달아.
술꾼 아니야?
술이 술술 넘어가는데 잔이 이뻐서 그런가. 근데 너무 이쁘다 잔. 건배.
계속 마신다.
이건 요번에 만든 잔이야.
<gasps> 너무 이쁘다. <gasps> 오, 완전 이쁘네.
뭘 이렇게 감탄까지 됐어.
아, 너무 이쁜데?
여기다가 소주를 넣어 먹으면 더 비싼 술처럼 느껴질 거야.
완전 맛있겠는데?
안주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건배.
짠. 와, 너무 이쁘다.
아우.
아.
육회도 잘 만들었네.